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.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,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 쌓일 확률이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 먹을 확률이 또한 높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 영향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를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, 가족 모두 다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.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영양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습니다.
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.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 위험이 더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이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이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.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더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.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시작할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비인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성인병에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영양이 높은 간식으로 먹을 확률이 또한 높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의 확률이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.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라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<laughs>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영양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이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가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음식은 간식을 먹을 확률이 또한 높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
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아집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아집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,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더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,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아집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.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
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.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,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았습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가 함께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질 것입니다.
아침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는 아이와 아침밥을 거르는 아이, 이 아이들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아침밥을 거르면 위가 빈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비어있는 위장에는 지방이 쌓일 확률이 더 높고 이 때문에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. 게다가 아침밥을 거르면 이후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선호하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을 먹을 확률 또한 높아집니다. 이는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아침 식사. 가족 모두 함께면 아침밥의 위력은 더 커지겠습니다.